안녕하십니까. 산티아고 순례길 이야기를 하면서 지난 시간에는 스페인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이베리아 반도에 들어왔던 페니키아, 그리스, 카르타고, 로마 등 지중해의 패권을 잡은 후 지중해의 서쪽 끝에 있는 이베리아 반도에 진출한 세력들에 대해 말했고, 로마 이후에 반도에 들어온 서고트족, 그리고 아프리카 북부에서 지브롤터를 넘어 들어온 이슬람 세력에 대해서도 언급해봤습니다. 한편 이슬람 세력을 몰아내는 레콩키스타, 즉 국토 회복전의 과정에서 생긴 스페인의 여러 왕국들과 그들이 통일되는 형태, 그리고 스페인의 영토와 왕가의 정체성 등을 스페인의 국기를 분석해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스페인의 역사적 맥락을 짚어보면서 이 나라가 이슬람 세력을 이베리아 반도에서 쫓아내면서 통일되고 강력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이 과정에서 서기 44년쯤에 죽은 야고보가 스페인에서 산티아고 마타모로스, 즉 산티아고 기사가 된 경위를 통해서 결국 산티아고 순례길이 만들어진 원인과 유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따라가면서 각 도시와 마을 그리고 인물들을 알아보고 거기에 얽힌 이야기들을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산티아고 순례길이 중세에는 그래도 많은 순례자들이 있었지만 점점 그 의미가 퇴색되었다가 비교적 최근에 와서야 다시 살아나고 세계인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1980년대에 이 길을 걷는 것은 아주 초기의 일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때 걷고 깨달음을 안고 책을 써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진 작가로 파울로 코엘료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가 순례길을 걷고 쓴 책이 순례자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그 이후에 본격적인 작가로 활동하게 되죠. 산티아고 순례길을 알아보면서 이 파울로 코엘료가 순례자에서 언급한 도시와 마을들, 그리고 거기에 깃든 이야기들을 섞어가면서 설명하는 것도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순례길을 간다는 것은 걷는 것이 우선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찾는 내면의 여행이라는 점에서 파울로 코엘료가 순례길을 걸으면서 깨달은 과정을 참고하는 것도 중요하게 보입니다.
그가 쓴 책을 우리말로 순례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만 원제목은 Diario de un mago이기 때문에 한 마법사의 일기 또는 한 수행자의 일기라고 번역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가 말한 것 중에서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배는 항구에 머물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라는 언급이라든가, 그의 순례길 동행자로 나오는 이태리 사람 페트루스가 산이 높다는 걸 알기 위해 산에 올라가는 건 아니다라는 말을 하는 것을 봐서는 우리가 돈키호테라는 인물에서 발견하게 되는 도전이라거나 모험이라는 것의 개념을 여기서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파울로 코엘료는 기독교 성경의 디모데전서에 나오는 선한 전투라는 것에 방점을 찍고 있는데요. 선한 전투라는 것은 이기고 지는 것에 목적을 두지 않고 있으며 그 전투를 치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말하자면 선한 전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가 바로 열정이며 그 열정은 살아있다는 의미가 될 것인데, 바로 시골 영감 알론소 키하노가 스스로 열정의 불을 지피며 집을 나가서 모험을 찾아다니는 행위, 즉 돈키호테의 도전과 모험이 바로 선한 전투와 맥을 같이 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키호테는 풍차를 거인으로 보고 달려들며 길을 가다가 양떼를 보고 마치 군사들이라 착각하고 결투하는 등 미치광이 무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선한 전투를 하는 돈키호테에게 승패는 중요하지 않고 오직 심장을 열정으로 태우고 행동하는 그 자체의 의미를 두고 있다는 점을 눈여겨보고 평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도시에 살면서 집과 사무실 바쁘게 오가던 브라질의 파울로 코엘료가 정해진 공간에서 나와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게 되는 것이나 며칠 낮밤을 기사 이야기에 빠져 책을 읽다가 정신줄을 놓은 채 아침 일찍 집을 나와 무모한 모험을 떠나는 돈키호테나 모두 선한 전투를 하는 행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적으로 볼 때는 그들은 걷고 있지만 내적으로 볼 때는 자기 내면의 갈등과 전투가 끊임없이 있었던 것인데요. 그런 걷기, 즉 순례나 모험이란 결국 수가된 자기 자신을 찾는 시간이었던 것이죠.
파울로 코엘료의 순례자라는 책과 거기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선한 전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언급해 보기로 하고요. 앞에서 산티아고 순례길에는 여러 루트가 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산티아고 순례길이라고 할 때는 가장 대표적인 길이 프랑스의 남부 그리고 피레네 산맥에 있는 작은 마을 생장 페드포르에 출발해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가는 프랑스 길을 의미합니다. 원래 산티아고 순례길을 Camino de las Estrellas, 즉 별들의 길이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 별들의 길이 Camino Francés, 즉 프랑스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장 페드포르에서 출발하여 피레네를 넘으면서 만나는 첫 번째 스페인 땅이 바로 론세스바예스인데요. 거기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가면서 만나게 되는 주요 도시들로서는 팜플로나, 로그로니오, 부르고스, 레온, 아스토르가, 폰페라다 등이 있습니다. 보통 순례길을 걷겠다고 큰 마음을 먹고 걸음을 시작하면 오직 목표점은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이고 구체적으로는 산티아고 성당과 야고보의 무덤이기 때문에 주변의 다른 도시나 마을을 생각할 여유가 없을 것도 사실입니다만, 산티아고 순례길을 루트에서 잠시 벗어나 이동할 수만 있다면 오렌세라든가 루고 등 특색 있는 도시들도 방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 도시나 마을에는 특색 있는 이야기와 함께 그 지역의 독특한 음식을 맛볼 수 있기도 하는데요. 물론 시기를 잘 맞춘다면 이들 마을이나 도시에서 행하는 축제에도 참여할 수 있겠죠. 순례길을 걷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만 순례길을 가면서 지역의 음식을 음미해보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산티아고 순례길, 프랑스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